그달 그달 어, 띠별로 조금 조심해야 될 거, 아니면은 한 달 동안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조금 나아지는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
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네, 선생님 이제 십이월이 다가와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또 화수당 가족분들을 위해서 또 새롭게 준비하신 게 있죠?
어, 이제 연말이 다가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신년이 다가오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내년은 어떨까?
음.
많은 생각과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
네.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는 제가 달 운세를 한 적이 없어요.
네, 없으셨죠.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는 그달 그달 어, 띠별로 조금 조심해야 될 거, 아니면은 한 달 동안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조금 나아지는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
음. 음.
한 달 한 달 운세를 제가 얘기를 해드리면은 그달 그달마다 조금, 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어, 이제 이 컨텐츠를 올리게 됐습니다.
네. 박수! <laughs>
그래서 이제 제일 처음에 뱀띠부터 얘기를 해드릴게요.
네. 네.
십이월 달 뱀띠 같은 경우는 한 달만큼은 자중하는 한 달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내년 자체에서 계묘년 자체가 뱀띠가 나쁘지가 않아요. 내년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뱀띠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기회의 한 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십이월 달은 아직은 이르다. 뭐를 움직이고 뭐를 하기에는 아직은 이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계획을 먼저 세우고 내 주변 정리를 하면서 좀 자중을 하고 아직까지는 섣불리 움직이는 달이 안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만 있으면은 진짜 치와 때가 오는 계묘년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월 달만큼은 좀 자중하시고, 어, 좀 섣불리 움직이지 않으시는, 어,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 닭띠에 대해서 한번 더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제 닭띠 같은 경우는 올해 수 자체가 좀 시끄러운 한 해였어. 어, 집안에서도 시끄럽고 바깥으로 내외가 조금 시끄러운 한 해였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 십이월 달에도 마찬가지예요. 십이월 달에도 조금 시끄러운 일들이 조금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 닭띠 되시는 분들이 오지랖이 워낙 넓어요. 어, 오지랖이 너무 넓기 때문에 남의 일을 간섭을 했다가는 내가 손해수를 같이 보는 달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정머리 없다는 얘기를 조금 듣더라도 이익이 되지 않으면은 뒤로 좀 물러나는, 어, 달이 되셔야 될 거예요. 그래야지 이천이십삼 년 자체로 돌아오면서, 어, 나한테 조금 문이 열리는 한 해가 되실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의 십이월 달만큼은 내 실속을 조금 차리는 데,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띠 되시는 분들 얘기를 해드릴게요. 소띠 되시는 분들 진짜 어, 답답하죠. 뭐가, 뭐가 될 것 같은데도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될 것 같으면 누가 자꾸 주위에서 고춧가루를 피고, 어 근데 소띠 되시는 분들 아직까지 한 달이 남으셨습니다. 한 달이란 기간 자체가 아직 남으셨고, 내가 생각하고 판단했던 거를 믿으세요. 어, 믿으신다고 하면 특히 이 소띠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십이월 달까지 또 아직 문서의 운 자체가 남았어요. 문서라는 거는 꼭 내가 꼭 집을 사고 땅을 사는 것만 문서가 아니거든요. 내가 계약을 한다든가, 어, 내가 추진하고 있는 부분 자체가 delay 됐던 부분 자체가 어떻게 보면 십이월 달, 일월 달 사이에 어, 왕성하게 움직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십이월 달만큼은 조금 내가 오버해서라도 아니면은 내가 좀 추진력 있게 밀고 나가는 조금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기회가 아직도 남아있는 십이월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뱀띠, 닭띠, 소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렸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뱀띠, 닭띠, 소띠 자체가 자중을 해야 되긴 하지만은 어, 기회가 있을 때는 잡아야 되는 달이거든요. 어, 그 기회 자체를 내 자신을 조금 믿으세요. 그동안에 내가 너무 힘들고 안 돼가지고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어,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있지만은, 어, 그래도 십이월 달만큼은 어, 내가 서서히 문이 열리는 어, 달이 되실 거니까, 어, 돌다리도 두드리면서 가신다고 하면은 분명히 좋은 소식 있으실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십이월 달 한 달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